남의 집 자식들은 결혼 잘만 하더라. 이 이야기를 가지고 저희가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늘 이제 어머니는 겨, 딸 결혼 문제로 단단히 작정을 하고 나오셨고, 근데 우리 박주희 마담님은 결혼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 계획은 있을지, 어떤 입장일지 저희가 아.
네.
입장 표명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박주희 씨. 나는 사십칠 년 동안 연애를 딱 한 번 해봤다?
어, 너무 아까워.
진짜?
어머. 어, 너무 아까워.
이거는 안 된다. 아깝다.
이건 안 된다, 진짜.
아.
아니, 저는 이걸 정말 그 창피해서 이제 시간이 너무 지나다 보니까 어디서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제가 이천일 년도에 이제 럭키라는 곡으로 데뷔하면서 그때 대학 뭐 졸업 시즌에 맞춰가지고 바로 노래하다 보니까 정말 그때 너무 정신이 없었어요.
그러네요.
음. 노래하는데 저의 온 신경을 다 쏟았는데 이제 노래하기 전에 이제 법대 다닐 때 그때 밴드 활동하면서 그때 이제 대학교 때 커플 있잖아요.
음. 어, 예.
음. 저는 이제 그때 연애를 이제 처음 해보고 했는데 그때의 기억이 뭐 음악과 이제 공부를 같이 해나가기엔 너무 그게 좀 귀찮았어요.
오. 어.
그 기억이 있어서 그런지 노래 활동하면서도 이렇게 연애에 대해서 제가 마음에 이렇게 크게 가지는 또 않았었어요. 음. 그러면서 열심히 노래를 했죠. 근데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제 또 시간이 이렇게 똑 지나다가 제가 생각해 보니까 제가 지금까지 결혼을 안 하게 된 거는 저희 엄마 때문인 것 같아요.
왜?
저희 엄마 때문인 것 같아요.
왜?
갑자기?
갑자기 또 앉아 계시던 어머니가 깜짝 놀래.
저는 갑자기?
왜 하지 말라 그랬어, 엄마가?
어. 아, 그만 재려 엄마.
어.
<laughs> 제 표정.
엄마 때문에 결혼을 안 했다고?
아, 못 들어봐. 그래서
참나.
예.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다 엄마의 모습을 봤을 때 제 기억 속에 있는 엄마의 모습은 항상 주방에서 계속 일하고 아.
아.
설거지하고 그리고 저희 집이 큰 집이었어요. 그래서 집안의 제사라든가 모든 경조사는 엄마가 다 하시고 또 저희 아버지 직업이 직업군인이셨어요.
어.
그러니까 밤만 되면 군인 아저씨들이 집으로 정말 많이 오셨어요. 막 밤새 엄마는 술상 준비하고 막 이거 다 뒤치다꺼리 하고 아침에 또 새벽에 일어나서 저희 도시락 여섯 개를 싸셨어요. 학교 다닐 때.
와.
그러니까 제 기억 속에는 엄마의 모습은 늘 주방에 있는 모습.
그런.
그러면서 저는 그 생각했죠. 나는 결코 주방에 들어가지 않으리라.
어.
나는 정말 저거는 결혼은 정말 아닌 것 같다. 음. 이제 그런 마음을 이제 계속 가지면서 이제 성장을 하다가 부모님께서 저희를 딱 앉혀놓으시고 이런 말씀하셨어요. 어, 여자는 결혼을 하면 누구의 아내, 누구의 엄마 음. 이렇게 된다. 이름 잃어버린다. 음. 우리 딸들은 이름 석자를 세상에 알리고 결혼을 하면 좋겠다.
어.
음.
그래서 저희 언니하고 저는 저희 부모님 말씀을 정말 철석같이 정말 믿고 아직도 실천하고 있는 중이에요.
어.
<laughs> 이름, 이름 석자를 정말
아, 그치. 어.
언니도?
어.
어, 언니도 아직 결혼, 결혼 안 했어요.
어, 진짜?
언니도? 네. 그렇게 하면서 제가 지나다 보니까 제가 뭐 취미 부자기도 해요. 등산도 좋아하고 골프하고 또 트로트 가수 모여가지고 에프씨 트로킹즈라 그래가지고 축구하고 또 그림 그리고 방송하고 행사하고 이러다 보면 아, 그거 좀 심심할 틈이
연애는?
시간이 없지.
없어요.
시간도 없어.
그러니까 귀찮은 거예요. 아, 제 시간이 너무나 너무나 너무 저는 너무나 좋은 거예요.
야.
재미있으니까.
이렇게 지내는 게.
엄마 속 타는 거 생각 안 하고.
아, 그러니까 이게 엄마의 영향이 있다니까요. 제가 이렇게 하게 된 거라니까요.
어.
어.
그러다가 제가
네. 아, 자, 자, 어.
어머니 좀 이따가.
그러다가 제가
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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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발언권 좀 이따 드릴게요.
어머니 좀 이따가. 좀 이따가. 발언권 좀 이따가.
아, 좀 이따, 좀 이따.
아니 그러다가 그러다가 제가 어, 참 이제 엄마한테 지금 지금 처음 말씀드리는 건데 어. 제가 한 클럽을 하나 이제 만들었어요. 나도 이제 뭔가 이제 좀 변화를 해, 네, 클럽을 만들었습니다.
모임.
어, 회원은 저희 매니저와 어, 그리고 저와 그리고 후배 가수로 해서 비혼주의 클럽을 만들었어요. 아유, 비혼주의 클럽을 만들었어요. 아유,
비혼주의 클럽.
아이, 들어보세요. 그래서 지금은 세 명이지만 저는 네 명, 다섯 명에서 이렇게 마을을 하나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아.
마을까지나. 어.
비혼주의 이제 솔로들 우리 친구들 이제 후배들 같이 함께 재밌게 살아보는 게 저희 이제 이제 향후 이제 로망이기도 해요.
예.
그래서 어, 엄마께서는 제가 막 결혼하기를 원하시지만 제가 충분히 지금 잘 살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너무 이렇게 흡족해 않은 듯한 이 표정으로 있지 마시고 지금 계속 저 안 쳐다보세요.
어. 어. 어머니 드라마에 나오는
아니
네.
표정이야.
아니 뭐 비혼주 클럽이라고 뭐라고 이렇게 하니 나이트 클럽도 아니고 비혼주 클럽이야.
그렇죠.
나는 생전 처음 들어봤어요.
그치, 그치.
어,
응.
엄마 처음 하세요 지금.
나는 어,
뭐 그런 클럽이 있어.
아.
나는 아 이것이 시집을 가기는 갈까 어쩔까 그것이 솔직히 지가 부담스러울까 싶으니까 내가 자꾸 물어볼 수는 없잖아요.
어. 그쵸.
물어보든 안 해. 음. 그래도 혹시라도 남자친구가 생기지 않을까 자꾸 이건 그냥 보고만 눈치만 보고 있는데 이제는 비혼주 클럽 차라리 나이트 클럽을 하세요.
아, 아 비혼주의 클럽.
아, 예, 예.
어, 저 좋아. 좋지 않나요?
예, 아.
회원 환영. 아.
자, 어, 여기 회원 전 모집하고 있습니다.
회원 환영.
네.
예.
아, 아무도 지금 손 안
아.
큰일 났네요.
들었어.
큰일
예.
회원 모집이 안 됐어.
났어요. 예.
아니 아니
어.
아.
아니 근데 어머니 그건 맞나요? 니네 지금 결혼하면은 누구의 엄마, 누구의 아내로 살아야 되니까 이름을 다 알리고 그렇게 해라. 이렇게 하신 건 맞아요?
그런 얘기 하셨어요?
그런 이야기를 하기는 했는데요.
네, 했으면 했네요.
그래, 하셨잖아.
그러긴 하긴 했는데 이것이 이때까지 이렇게 이러면 내 생각에는 다 아닌 것 같아.
<laughs>
전국적으로 자기야 모르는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애진혁이 알려놓고서.
예.
예, 근데 왜.
그렇게 내놓고 그건 핑계에 불과하다 이 말이죠. 그렇게 하지 마라.
아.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야.
<laughs> 아, 그런 얘기를 하긴 하셨네.
어. 아니 근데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그때는 그런 마음이었는데 지금 꼭 결혼했으면 하는 마음이 막 드시는 이유가 특별히 또 있으세요?
예.
예, 있어요.
어.
제가 몸이 조금 안 좋았어요. 작년 유월 달에 뇌경색으로 쓰러졌거든요.
오. 오.
다행히 옆에 이제 주위 아빠가 계셔가지고 그 타임에 바로 병원에 가서 시술을 해가지고 괜찮았는데 지금은 이제 다 완전히 내 생각에는 나은 것 같거든요.
나왔어. 예, 예.
그런 것을 알다 보니까 그래 나 혼자 예를 들어서 있을 때 내가 이런 상황이 돼가지고 있으면 이것을 어떻게 대처를 했을까? 그 옆에 사람이 딱 이제 그게 남편하고 별로 사이도 안 좋아 우리는 그냥 아웅다웅하는 사이요.
아.
그런데도
그냥 약간 응급 상황에 필요한
상황에. 그래도 저려 찬스에 남편이 옆에 있다는 것이 참 고맙더라고요. 근데 우리 딸내미는 만약 경우 지 혼자 그렇게 살다가 무슨 일 있으면 어떻게 대처를 할까?
아, 요즘에는 어머니 비상 버튼도 있지 그거용으로
남편 대신 비상 버튼.
사람이 이급하면 비, 비, 저 비상 버튼을 못 눌러.
어.
옆에 사람이 있어 빨리 대처를 하는 게 굉장히 빠르잖아요.
아니 근데 지금 우리 어머님은 그러니까 주희 씨는 보니까 우리 박주희 마담님은 본인이 굳이 노력할 마음도 안 들고 지금 너무 행복하고 이런 느낌인데 이제 어머님은 좀 많이 바쁘시고 마음이 막 이미 갔어.
지금 삶이 너무 좋아요.
얘 아플 것까지 가서 이제 누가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시는데 다른 어머님들은 전성애 마담님은 왜 우리 아들은 이거 뭐 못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왜 옷도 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너무 이해돼. 그거는 뭐 말 안 해도 너무 잘 알죠.
어, 진짜?
자기가 지금 아직 그 재정적으로 독립할 그 이제 여건이 안 되니까 그런다.
유산 있잖아요.
어?
유산.
상속받은 거지.
아, 유산이야. 유산은 더 가시면 죽어야 받고요.
왜 죽여?
아니 그런데 얼마 전에 건물주라고 그러면서 혼인이 한번 들어왔어요.
네. 예.
그런데
직업이 건물주?
건물주의 자제인데 이제 무남 동료야.
아. 아이고.
그리고 그 아가씨를 또 내가 알아서 보니까 인물도 또 괜찮고 괜찮아.
아이고. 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중심이 들어왔는데 길이 뛰는 거예요.
네.
안 하신다고?
응?
어.
내가 무슨 뭐 팔려가냐 그러면서.
그치, 그치, 남자
어. 어? 남자들은 그래? 아니 내 말은 있지. 만나만 보면 어때?
어.
만나지도 않고 팔려간다고 난리를 치고 있지.
누나가 잘못 얘기했지. 건물주 딸이라고 얘기하면 안 되지. 괜찮은 딸인데 한 만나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남자 입장에서 그렇게 얘기하면 기분 나쁘지.
그래, 뭐 얼굴도 예쁘고 일 잘한다 해야지.
누나.
자기야 내가 건물주다 이렇게 얘기를 했겠어. 나 나름대로 이렇게 돌려갖고 얘기를 했지.
돌려서.
편안하다. 너가 아직 좀 일도 좀 불안정하고 그러니까.
그 말 자체가 기분 나쁘지.
딸이라고 얘기했으면 봤을 거예요.
그러면.
나이가 있는데.
아니 그냥 만날 수는 있잖아.
저기 얼마면 돼요?
얼마면
아, 뭐, 아니, 얼마면 되는데 그 팔려간다 이렇게 막.
어.
왜, 왜 그러셨어요? 자존심 상하셔서 그러셨어요?
아니, 처음에 이제 그 얘기를 뭐 만나기 전부터 이제 그 건물에 대한 얘기를 하니까
아, 다 얘기했구만.
어, 왜 내 부모님인데 나의 가치를 알아주지 않고 왜 자꾸 나를
그래, 그래,
어, 건물에.
어, 팔아먹으려고 하지? 이게 이제 되게 처음에 불쾌했어요. 그래서 근데 또 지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엄마도 조금 잘못된 것 같은 게 아들이 좀 이제 왜곡된 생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뭔가 좀 설득도 하고 뭐 좀
어, 어. 지나서 생각해보니까.
왜 두 번 권하지 않았냐.
지금 뭐야? 지금 뭐야? 그러니까 그, 그 건물이 그렇죠.
했어야 되는데.
아, 그 건물이 그 정도 평수와 층수가 있는지 몰랐다.
왜 두 번 권하지 않냐.
아무 정보가 없었다.
아, 저런.
저 정도면 팔릴 수 있었는데.
아, 내가 나갈 수 있어. 얼굴을 볼 수 있었는데.
아니 근데 사실은 잘생겼잖아요. 음. 앞으로도 좀 이렇게 들어올 텐데 오면은 제의가 오면은 콜할 생각이.
그렇게 왜곡된 시선을 안 가지고.
네, 조금 오픈돼 있는 상태입니다.
아, 그래요? 아니 생각이 있네요.
아니 저는 오늘 녹화 자체가 이해를 할 수가 없는 부분이 아니 두 분도 마찬가지고 여기 장가연 언니도 마찬가지고 너무나 이 백화점
왜, 왜, 왜?
저도
아, 죄송해요. 너무나 이
저도 포함해 주세요. 저도 포함해 주세요. 저도 포함해 주세요. 왜 나만
인종차 인종차별이야.
너무하네. 나도 같은 인종인데.
유리병에 집어넣을 거예요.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거야 아주 그냥. 어. 마찬가지로 이렇게 디, 디스플레이로 따지면은 굉장히 앞에 놔둔
네. 어.
일 층 명품관에
네, 일 층이에요.
어.
저희는 어, 어, 그 매대나 이제 지하에서 아직 안 꺼냈거든요.
어,
잠깐만요, 저희라니요. 잠깐만요, 저희라니요. 잠깐만요. 저희라니요. 지금 저희의
최영수 씨 아니에요.
복수형이지 않습니까?
예민해, 예민해. 예민해. 아니, 아니, 아니.
지하에서 너무 큰 소리로 울리네요. 목소리가.
그러니까 이렇게 부모님들이 아, 왜 이렇게 다들 너무
네.
고민을 하나?
허우대가 좋고 어, 너무 멋지고 자기 일들 잘하시는 분들이 왜 이렇게 바- 부모님이 밥상을 이렇게 차려놓으려고 하는데 왜 그거를 싫습니다 이렇게 하는지를 왜냐면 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는 밥상을 없앴어요.
그치. 그러니까. 배부른 소리.
<laughs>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저와 제 동생을 남의 가정에 귀한 자식을 망칠 일 있나 숨겼어요 저희를. 혼자 살아라. 능력 때문에 혼자 살아라 이렇게 했는데 왜 이렇게 다들 결혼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저는 장영 씨 얘기를 들으면서 너무나 공감이 갔던 게 저희 일 층에 여자 매니저가 살고 있잖아요.
무슨 얘기 하시려고? 어, 네. 어떤 거? 예.
네.
가끔 뜬금없이 이런 말을 해요. 언니, 너 돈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 있는데 한번 만나볼래? 그러면 제가 드는 생각이 똑같아요. 왜? 나 팔아서 신사 고치려고? 어. 그러면 느낌이 진짜 그러네요. 뭔가 제안을 하면 이제 나이가 이제 차잖아요. 내가 <laughs> 뭔가 팔려가는 느낌이야. 어, 네. 그런 그래서 너무 공감이 갔어요.
두 사람이 그런 얘기 들었다는 얘기 들으면 아직도 나이가 덜 들었구나 하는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왜냐면 저는 의사잖아요.
네.
의사는 장가 가기 전에가 최고 시세 좋아요.
아, 장가 가기 전이.
직전이 어. 시세가 제일 좋아. 음. 레지던트 끝날 때까지 시가가 아주 제일 좋은 거야.
시가, 시가.
어.
그때가 맥시멈이에요.
와, 지금 활어군요. 활어. 제일 시가가 좋아.
계속
활어, 활어.
문 열면 상한가야.
네.
하루하루.
그때가 이제 최고 시세인데 그때 당연히 이제 나는 연애를 하고 있었지만 제안이 오- 오거든요.
네.
네네.
여기저기서 또 제안이 와요. 우리 엄마가 또 뭐 이 얘기도 하고. 음. 그러면 그때 눈을 질끈 감았으면 참 내 일생이 늘 많이 해요.
야, 이거
내 나이 육십이 돼서 보니까 아, 육십이 지나서 생각을 해보면 그때 눈만 한번 질끈 감았으면 내 일생이 참 다른 길로 어, 좋은, 뭐 좋은 길이든 뭐가 됐든 어찌됐든 어, 또 다른
또 그 얘기를 해, 육십이 돼서도. 어. 점은 덜 뺐을 것이다.
적어도 여드름도 좀 덜 짜도 되고.
여드름도 덜 짰을 것이다.
그러니까
함쌤.
왜요?
아, 너무한다 진짜.
아니, 그 생각이 든다니까요.
가면서 막 그, 그 사모님하고 육 년을 뜨겁게 사랑했잖아. 그리고 사랑이 결실도 있고.
아니, 그래서 결혼해서-
근데 오늘날 이 마당에 그러면 그 사랑을 왜곡해야 되겠어?
아니, 사랑을 왜곡하지 않은 게 아니라 그 상황에서 그때 생각을 좀 바꿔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하면 되게 부정적으로 들리잖아요.
그럼 후회할 수도 있고 생각도 할 수 있지.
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것도 조건이에요.
어.
그 사람이 가진 좋은 조건이에요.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것도 돼야 된다는 거지.
그냥 그걸 accept 하면 되는 건데 그게 왜 이렇게 삐뚤어진 생각을 하냐.
어. 어.
그러니까 건물주 따님을 다시 한번 소개는 해줘 보세요.
건물주 주님, 주인 따님? 괜찮아 아직?
그리고 그냥 봐. 그냥 보면 괜찮아. 그, 그 사람이 좋으면 그냥 돈하고 상관없이 연애해도 돼.
아니 근데 이미 거절한 걸 알 거 아니야.
한 번도 연락하고.
다음 주에 결혼해.
어?
뭐라고 뭐라고? 나 다음 주에 결혼식 가야 돼.
다음 주에 결혼식 한다고? 그러니까 이게 활어 시장에서도 조금만 지나면 바로 눈탱이 맛이 가가지고 없어요.
그러니까.
못 찾아.
눈탱이라뇨.
아니, 아, 왜냐면 제가 눈깔이, 눈깔이.
눈깔이라고 해주세요.
전문 용어 눈깔이.
최현우 씨 같은 경우는 외국인의 조언을 들었더라고요. 결혼에 대한 이 가치에
왜?
아, 네.
대해서.
저는 보니까 옆에서 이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장영 씨가 결혼을 왜 그렇게 막 적극적이지 않은지도 이해할 것 같아요.
아, 진짜?
왜냐면 내가 고등학교 때 시절부터 보니까 키 크고 잘생긴 애들은 아쉬운 게 없는 거야. 아쉬운 게 없어! 아쉬, 이기적이야! 어? 언제, 언제든지 올 수 있겠지 이런 마음이야. 내가 봤을 때는. 그게 어릴 때부터 몸에 뱄어.
자, 분노를 좀 가라앉혀.
갑자기, 갑자기 화가 나.
여유 있는 자들이 미워, 싫어.
어, 그러니까.
차현우 씨 같은 경우에 어때요?
네.
현우 씨 같은 경우에 늘 절박해? 어때? 왜?
저요?
예.
제가 이제 마술을 한 게 이제 한 중고등학교 때 이제 한 고일 때 사춘기가 좀 뒤늦게 왔어요.
예.
어.
근데 여자친구를 너무 만나고 싶은 거예요. 아, 근데 애가 좀 키도 좀, 어, 뭐 그렇게 안 크고.
어, 그렇지.
뭐 말도 잘 안- 못하고. 근데 좀 내성적이었어.
말을 못한다고?
좀 내성적이었어. 저는 인기가 없으니까 아, 어떻게 하면 이렇게 여자를 만날 수 있을까 고민하는데 그때 당시에 탁 티비쇼에서 데이비드 카퍼필드.
카퍼필드.
그 형님이 가장 인기가 많았잖아요.
맞아요.
야, 그래서 그 형님이 이제 그때 되게 예쁜 여자, 어, 연예인이 딱 있는데 티비쇼에서 딱 하니까 다이아 반지가 뻥 하고 어. 저거다. <laughs> 야, 저, 저거를 배우면은 내가 좋아하는 이성한테서 원하는 이벤트를 팍팍 할 수 있겠구나.
어허. 어. 아, 그렇게 시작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마술사를 이제 취미로 하기 시작한 거예요.
어.
네.
근데 이제 그래서 마술사가 돼갖고 제가 이제 스물세 살쯤에 이제 전 세계 마술 선수권 대회가 미국에서 열렸어요.
네.
거기서 이제 우승을 했어요. 네, 우승을 이제 처음 하고 나서 트로피를 주시는 분이 데이비드 카퍼필드.
오. 와.
그 형님이 딱 주시는 거예요.
꿈을 이뤘네. 어우야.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카퍼필드 형님 이제 그, 그 이제 트로피 이제 주고 시상식 끝나고 이제 수상자들이랑 저녁 식사를 같이 함께 하시고 음.
많다, 많다.
이제 전용기 타고 가신대요.
어.
그래갖고 이제 한 끼를 이제 밥을 먹으면서 이제 나한테 묻고 싶은 거 다 물어봐라. 그럼 뭐 저한테 이제 조언 같은 거 없냐?
음.
프로 마술사로.
어.
가만히 또 웃으시면서 가만히 또 웃으시면서 결혼하지 마.
어?
<laughs> 그러시는 거야.
거기서? 갑자기?
결혼하지 마.
스물세 살한테?
왜?
어, 스물세 살한테 결혼하지 마. 그래서 웃으면서 그래서 어, 아, 결혼을 했더니 야, 우리는 마법사야.
아.
환상을 심어주는 사람들이야. 그런데 야, 우리가 평범하게 가정을 꾸리고 이렇게 하는 거 티비쇼에서 보여주면 너 같으면 티비 또 공연 오겠니? 안 와. 그러니까 그분이 오십육 년생이에요, 오십육 년생.
어머.
그래서 이제 오십육 년생이고 그때 당시 나이가 한 마흔 정도 되셨는데 그때 딱 여자친구도 같이 데리고 오셨는데 그때도 여자친구가 막 계속 바뀌세요. 근데 하, 너무 너무 예쁘신 여자친구랑 그래, 아, 그래.
아, 마술처럼. 마술처럼.
그래, 우리 선배님이 말씀하신 거니까 조언.
어, 저렇게 살자.
또 써야지.
결혼을 하지 말자.
결혼하지 말자.
결혼을 하지 말자.
저럴 일이야?
마술에 집중하자.
세상에.
어. 근데 그 형님이 어, 그렇게 결혼하지 말라는 분이 오십세 세 혼전 임신으로 급하게 <laughs> 가셨거든요.
어머. 오십삼 세에.
네, 오십삼 세.
어.
<laughs> 어, 희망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 지금 딸이 있으세요.
와, 야, 오빠. 어.
어.
그래서 오랜만에 뵀어.
네.
그래서 아, 그래서 어, 너 잘 지냈니?
결혼하래?
이랬더니 어, 야, 너 결혼했지? 이랬더니 아, 저 결혼 아, 하지 말라고 해서 안 하셨는데. 이랬더니 내가?
아, 안 했는데. 어?
그런 말을? 나 안 했어.
그래, 그래. 자기 기억도 못해.
야, 딸이 최고야. 야, 난 딸 때문에 살아.
야.
무슨, 무슨 얘기야? 결혼 꼭 해야 돼.
어쩌라고.
네? 저, 야, 그런 말씀하셨는데 농담이었겠지. 조크 모르니? 이러면서.
어머, 어머, 어머.
궁금한 게 있어요.
그래.
궁금한 거.
네네네네네네.
네.
그러면은 최현우 씨는 지금 결혼하고 싶은 마음은 있어요?
있죠. 저는 올해로 나이가 마흔여섯이거든요.
응.
이야, 진짜
너무 동안이야.
네,
대박이지.
동안이다.
마흔여섯 살이에요.
정말?
네, 한 살 차이입니다. 여러 가지 뭐 상처들도 있고 뭐 이러면서 이제 아, 결혼 그냥 좀 쉽지 않겠다라는 음.
음.
생각이 있는 있었는데 이 코로나 시절을 겪으면서 조금 마음이 바뀌었어요.
어.
왜냐면 그 전까지는 맨날 주말마다 금토일마다 투어하고 막 전 세계 돌아다니고
어.
음.
사실 삼백육십오 일 중에 집에 있는 기간이 거의 많이 없거든요. 한, 한 진짜 한 제가 한 백 일은 나가 있어요.
그렇지.
백 일은 나가 있거든요.
외국에.
네, 외국에 나가 있거나 아니면은 이제 공연을 하러 나가 있으니까 뭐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하고 막 이런, 막 이런 생각을 하다가 이제 코로나 때 처음 쉬어본 거예요.
공연이 없어지니까 다.
공연이 없어지니까. 어. 그리고 크리스마스 때 처음 놀아본 거예요.
아, 그러네.
빨간 날에 저는 항상 일을 하는 사람인데 너무 즐거운 거예요.
어. 어.
이게 집에서 아 그러면서 제가 걱정이 됐어요. 아 나이가 들어서 혼자면 음. 내가 일을 안 하게 되는 그 순간이 분명 오게 될 텐데.
아, 그래, 공연 안 할 때.
그때는 내가 조금 이게 좀 외롭고 쉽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을 처음 해봤어요.
어.
필드 형한테 속았다.
네, 저 그거 그 형님이 속은 거죠. 자기는 다 해놓고.
본인 자체가 카퍼필드 형이 어. 막은 그런 환경이 있지만 지금 음.
네네.
보면 누나가 너무 행복하게 잘 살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니, 좋아서 기절하는 모습을 보면 어, 생각지도 않던 누나가 저렇게 행복하면 나도라는 생각을 하게 좀 자극을 받나요?
제 지인들 중에서 제일 최근에 결혼한 사람이 누나예요.
어. 네.
근데 이제
지인이래.
너무 좀 거리를 뒀나요?
실누나,
가족이 지인.
알고 알고 지낸 지 좀 됐나.
지인이 아니라.
네.
희한하다.
근데 매형이 처음에 집에 놀러 오시면 이제 되게 밝고 항상 분위기 메이커였어요.
네. 어, 어.
근데 이제 이게 뭐 언제라고 딱히 제가 얘기를 못 하겠는데 그 밝은 에너지가 되게 현저하게 떨어지는 어떤 그 때가 있었어요.
공감해, 공감해.
어, 그러면서 이제 누나 방에 있, 있어야 되는 분이 자꾸 제 방에
어.
있는 시간이 길어지고
어, 뭔가 피, 피신 온 것처럼.
그러면서 얘기는 계속 영화 형 되게 행복해 보이지 않냐?
어.
너도 얼른 장가를 가라.
어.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표정이랑 분위기를 보니까 아 이건 나 혼자 죽을 수 없다 뭐 이런 제스처라. 그래서 요즘에 매형을 보면서 되게 혼란스러워요.
아, 어디까지 믿어야 되나?
해내야 되는 건가 과연 이걸.
해내야 되는 거. 아니 근데 이게 지금 뭐냐면 안 하는 거는 본인은 편해요.
때가 되면 해보는 게 낫다.
상관없죠. 음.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선택해서 가고 있으니까. 음. 근데 지금은 같이 사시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게 결혼까지는 아니더라도 음. 왜냐면 저도 우리 아들이 기숙사 있다가만 와도 그 집이 막 다르거든요. 이게 뒤치다꺼리가. 음. 그거 좀 그거 힘들지 않으세요?
예, 뒤치다꺼리 힘들었죠.
어. 어.
왜냐면은 <clears throat> 일단 연극을 하니까 굉장히 생활이 불규칙하고 음.
어.
수입이 너무 적어.
어.
그래서 음. 아버지하고 누나 몰래 제가 이 년 전까지 제 용돈을 줬어요.
오.
그러면 이제 나중에 어떻게 알게 돼가지고 우리 남편이 저한테 막 뭐라 하는 거야. 자기는 이야기 안 하고 미안하다.
음.
아니 주변에서 <clears throat> 아들 저렇게 머리 큰 애를 용돈을 준다고 빨리 내쫓지 않냐고 어? 막 그런다. 애를 갖다 그렇게 바보를 만드는 거 아니냐, 부모가 이렇게 돼가지고.
음, 음,
그리고 이게 연기하는 애가 헝그리가 없어갖고 어떻게 저걸 버티겠냐고 음. 당신 정신 차리라고 저한테 막 그래요.
어.
또 우리 딸은 나중에 제 용돈을 늦도록 주는 걸 알고서는 뭐 뭐라고 궁시렁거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지가 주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저는 공부하느라고 돈 내가 아파트 한 채 해먹었다 그랬잖아요.
상속 이슈, 상속 이슈.
네.
근데 우리 아들은 뭘 해달라는 게 없었어. 공부도 안 했어. 그러니까 돈도 안 들어갔어. 돈 들어간 것도 없어.
돈도 안 들어갔는데 공부 안 했어.
그래서 내가 어, 그래서 내가 내
편안하게 키웠네.
예.
자식 바로 연극하는 사람들이
네.
배고파요.
아, 나 연극할 때도 힘들었지만 정말 지금도 여전해요. 대학로 가면은 오십 넘어서까지 결혼 못하고 있는 내 친구 아들도 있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면 제가 이제 공연을 하나 하면은 두 달 연습해. 그리고 공연을 뭐 보름 할 때 있고 뭐 일주일 할 때 있고 뭐 한 달 할 때 있지만은 내가 생각을 해보면 제가 연습을 해야지, 공연해야지.
음. 그치.
그러면은 어디 정규적으로 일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럼 중간에 뭐 씨에프도 하고 또 공연 끝나고 나면 노가다도 뛰러 가. 그럼 난 진짜 되게 마음이 아파.
아이고.
왜냐면 그런 일을 어려서부터 해오던 애가 아니라 몸으로 그 노가다를 하고 오면 막 여기 막 파스 잔뜩 붙이고. 내 친구도 한번 그래갖고 나랑 싸웠다.
아, 그 얘기를 해서.
쫓아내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네 아들이나 쫓아내라 그랬어. 내가 어? 내 아들을 내가 어?
맞아. 내 아들 내가 알아서 하는 거지.
깜짝.
저, 저희가 뭘 쫓아내라 말아야.
그래, 내가 저거 나, 나갔다는
오지랖도
그렇다고 내가
거야.
아니고.
사실은 내 마음에 두려움이 없는 건
어.
와, 진짜 오지랖이네.
아닌 거예요.
그래.
저것이 영원히 나한테 빨대를 꽂으면 어떡하나. 그런 마음이 나한테는 안 들겠어?
이런 얘기 들으면 어떠세요? 빨대를 걱정하는 주변에 이런
네.
어.
우려 섞인 얘기와 본인, 본인은 전혀 그런 거에 대해서 의식 안 해보셨어요?
음.
그 빨대 얘기 나오기 전까지는 참 따뜻한 분이다라고 이제 어, 생각을
용돈도
왜 이렇게
했었고요.
챙겨주고.
웃기냐?
어, 어.
왜 이렇게 웃겨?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빨대 얘기가 나오니까 그치 이게
음.
어.
이제 나올 때가 된 것 같고 어, 좀 죄송한 부분들도 있죠.
아.
근데 이제 그 방송에서 참 좋은 얘기들을 잘 안 했던 것 같아요.
네.
제 얘기들을.
아까 돈이 안 들었다 공부를 안
아, 뭐.
아 그거는 제가 그때 그게 효라고 생각했어요.
해서 이러니.
아, 공부를?
그
공부를 많이 해서 부모님께 뭐 유학이나 이런 부담을 드리지
과외 따위 필요 없게. 예.
당연하죠.
않았다.
저 뭐 일체
아, 부모한테 돈을 많이
일체,
예,
들어갔으니까 돈 쓰면 안 되지.
일체 학비에 대한 부담을 안 줬다.
예 아무것도 저
효라고 생각했다. 네, 그 외에 또, 저, 또 좋은 얘기들
예.
그
예.
자신에 대해서. 네.
군대 제대하고 나서 그 집이 힘들었던 얘기들은 했었잖아요.
네. 네, 네.
예.
그때 제가 이제 친구네 집에서 산다라고 얘기를 하고 사실 학교에서 살았었어요.
어.
매트리스 깔고 이제 뭐
어머.
아.
건조대 이렇게 빨래하면서 예 그러면서
빨래해서.
부모님 걱정 안 시키려고?
네 제가 뭐 아홉 시에 여기서 첫 수업이면 그 전에 여덟 시쯤 나가서 이제 어디 배회하다가 제 수업 들어가고 뭐 그런 생활도 했었고 근데 다 졸업을 하고선 아버지가 뭐 도관이랑 이렇게
어.
어, 어.
활동하신 이후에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 얘기를.
사실은 이랬다.
어.
그러니까 뭐 헝그리 막 그런 얘기들이 나올 때 아, 좀 답답한 부분들도 있죠.
헝그리였는데.
아, 나는 나는 삶 자체가 헝그리였는데 나에 대해서 부모님이 걱정 안 시키려고 말 안 한 부분에 대해서 몰라주신다.
아주 아름다운 얘기들도 같이 방송에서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혀 처음 들었어요, 저희는.
계속 이게 한쪽으로만 가니까.
빨대 얘기만 저희 많이
예.
아 근데 부모님한테 근데 희망을 드려줘.
들어가지고.
내가 배우로서 지금도 계속 당번질 하고 있는데 앞으로는 뭔가 변화가 있을 것이다. 아니면 뭐 결혼도 뭐, 뭐 이런 인생의 계획에 대해서 공유가 돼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 일단은 말하려면 내 슬슬 핀다, 피한다 그랬죠.
대화를 안 한다는
얘는 집에 오면 딱 지퍼를 채워 말을 안 해.
왜, 왜 잔소리를 하셔서 그런 건가요?
저 그 슬슬 피한다는 얘기는 조금 오해가 있으신 것 같고 그냥 작정하고 피하고 있습니다.
예. 예. 티나게.
아니 이게
웃겨! 웃겨! 센스 있어! 멋있어!
완전 웃겨.
야, 키 큰데 어, 유머러스도 해.
어.
최현우 기분 나빠. 그래서 야, 기분 나빠. 유머는 자기 몫이었는데.
아, 최현우는 말씀밖에 못해 지금 현재로서는.
유머는
좀 약했어.
다 가져, 다 가져. 예, 계속 하세요.
어, 예, 예, 예.
계속 하세요. 네, 네.
아 불편해요. 그 얘기들이 일단은 좀 서로 불편한 얘기니까 예, 열심히 좀 피하고 있었는데
어. 피하고.
네.
동치미 이제 섭외가 온 거죠.
네, 네.
그래서 엄마가 전화가 딱 오더니 너 동치미에서 나랑 이런저런 얘기를 할래 아니면 방을 뺄래? 너 동치미에서 나랑 이런저런 얘기를 할래 아니면 방을 뺄래?
아! 잔인한 모정! 모정! 아니, 모정이.
그렇게 했다고?
저, 저렇게 따뜻한 전성애 마담님이 어떻게 아들한테 방을 빼라고?
야.
수홍 씨, 아들이 서른여덟 되도록 밥벌이도 못하고 있어봐.
어, 정말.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아, 근데 진짜 그래서, 그래서 그 잔인한 얘기를 듣고 어.
그래서 대답을.
난 배우지만 엄마를 위해서.
그래서 제가 뭐 여기 앉아있죠. 제 얘기 끌려와서.
방을 안 빼야 되니까.
예, 예, 예. 이여인 마담님께서 우리 주희 씨 때문에 좀 답답하다면서요.
네. 누구요?
어, 냉장고 때문에도 뭐 먹는 거 이제 말을 해야 돼.
이제 내가 말을 해야 돼요.
어, 말을 해야 돼, 이제.
엄마 겁나게 잘했어요.
어.
겁나 기다렸어요.
내가, 내가 광주에서 사는데요.
네네.
서울에 이제 딸네 집에 한 번씩 와서 냉장고를 한번 열어봐요.
네.
냉장고를 열어보면은 먹을 것이 하나도 없어. 다 텅 비어 있어.
예.
그래서 내가 아야 너는 못 먹고 사냐? 음. 그러면 엄마 그래도 다 먹을 거 있어.
그래, 먹을 거 있어요.
그러면 이제 지금 밥을 안 먹는다는 결론이고 너 반찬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음. 그래 나는 딱 와서 나는 너네 집 와서 며칠만 있으면 영양실조 걸려서 그냥 꼴꼬닥 하겠다. 그래. 그러면 딱 이렇게 집에서 이제 지는 나가고 집에서 생각을 해보면 얘가 결혼을 했으면은 남편 있고 자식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그 남편 자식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뭘 만들고 조금 사다가라도 놓고 이래야 되는데 그것이 없은 게 지 혼자 있은 게 뭐 그런 부담감이 없는가 봐요.
그렇죠.
그렇게 전혀 없는 거야.
사진, 냉장고 사진이 있대요.
예, 어떻길래 냉장고에
영양실조.
아니 먹을 건 또 있어요.
예, 네.
있을 거는 또 다 있긴 해요.
있을 게 있는데
그, 아.
저기 있을 거예요?
아니 그래, 아니 밑에
저기 있을 거예요?
아니 그래, 아니 밑에 과일도 좀 있고 이게 냉동실 뒤지면 또 이렇게 뭐 먹을 거 이렇게 있고.
근데 난 너무 신기한 게 없으면 아예 없지. 저건 뭐예요? 뭐 있는 거예요?
아니 기본 고추장, 뭐 된장 이렇게 뭐 이렇게
아, 고추장.
모델하우스 냉장고도 채워져 있어요.
절임.
모델하우스에도 음료나
아, 그래, 맞아. 음료라도 채워놓지.
아니, 제가 정말 근데 생활이 새벽에 나갔다가 한밤중에 들어오니까 어떤 음식 재료를 사놓으면 그게 다 상해요.
밖에서 먹는 시간.
네, 그게 너무 많고 집에서는 그냥 차 마시고 그냥 그렇게 간단하게 그런
야.
어, 좋, 좋다, 좋다.
그냥 정도. 근데 꼭 요즘엔 그렇잖아요.
예.
뭐 결혼으로 인해서 혈혼으로 인한, 인한 가족도 있지만 아니면은 저처럼 저희 이제 여자 매니저처럼 이렇게 같이 어떤 관계에 의해 가지고 새로운 가족의 형태 이런 것도 좀 긍정적으로 봐주시면 예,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가족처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